26학년도 9월 21번 문제였는데요. 자, 요 문제도 이제 문제 모양이 좀 낯설어가지고 좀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이렇게 부등식으로 껴있는 문제는 이제 2025학년도, 그러니까 2024년에 치러진 이제 구모에서도 21번 이렇게 부등식에 껴있는 문제였는데, 자, 우리가 이렇게 부등식에 껴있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마 그 전 문제 25학년도 9월 모의고사 이제 21번, 그것도 똑같이 21번이었네요. 그 21번 문제는 이제 어떻게 보통 해설이 진행이 됐었냐면 요식과 요식이 이제 서로 같아지는 지점에서는 얘가 그 사이에 딱 스택될 수밖에 없다. 이제 요게 아이디어였어요. 근데 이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라고 돼 있는데 우리가 최고차 계수가 1인 3차 함수라고 돼 있고 f'10 구하라고 돼 있는데 여기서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부등식이 나와 있을 때 특별히 방정식하고 부등식은 좀 되게 이제 비슷하게 생겼으면서 느낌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 아까 구모 15번 같은 거 봤을 때 우리가 절대값 fx 그다음에 마이너스 절대값 x, 자, 요런 그래프를 이제 는영이라고 하는 걸 해석할 때 넘겨서 이제 두 그래프의 만남이라는 확실한 어떤 그런 이제 방식으로 접근을 했잖아요. 그죠? 이건 이제 기하적인 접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기하적인 접근을 하려면, 그래프적인 접근을 하려면 그래프에 대한 어떤 전체적인 정보가 좀 있어야 되는데 뭐 이거는 그렇다고 쳐요. 평균 변화율이니까 2x 빼기 0 이렇게 이제 보이니까 평균 변화율이니까 뭐 0,0부터 2x, 2x까지 기울기인가? 근데 그러면 우리가 이걸 의미로 해석을 해보면 이거는 기울기고 이거는 어떤 그래프고 그다음에 이거는 뭐야? 이거는 그냥 식인가? 그러면 식이라도 어쨌든 이것도 그래프로 접근할 수 있으니까 뭔가 기울기가 그래프 사이에 껴있는 건가? 아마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기본적인 요런 단계의 문제를 풀 때, 이거를 그림적으로 해석할 것인지 아니면 이제 어떤 수식, 대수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이거를 해석할 것인지가 우리가 되게 이제 중요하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어떤 이 식이 갖는 어떤 도형적인 의미가 있냐라고 했을 때 뭐 x 4제곱은 우리가 뭐 그릴 수 있고, 근데 이거는 잘 모르겠어. 기울기 같긴 한데. 그리고 요거는 뭐 식도 모르니까 뭐 이거 알 수가 없죠. 그러면 우리가 얘를 지금 기하적으로 해석하는 거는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 우리가 전통적으로 기출문제 쭉 풀어오면서 해왔던 게 기하로 안 되면 수식으로 가자니까 그러면 요걸로 그러면 한번 가봐야겠다는 생각은 지나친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좀 동의하시나요?
네.
그러면 우리가 최고차 계수가 1인 3차 함수라고 줬으니까 우리가 x 뭐라고? 세제곱 더하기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우리가 이렇게 이제 놓게 되면 놓게 되면 지금 여기서 얘를 가지고 여기도 채울 수 있고, 맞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우리가 채울 수 있으니까 일단 한번 기하적으로 어차피 해석하는 게 불가능하니까 수식적으로 해석해보는 그런 접근을 우리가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f2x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 8x 세제곱 더하기 4ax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2bx 더하기 c 빼기 c 하니까 위에 이건 없어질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지금 뭐로 나눈다? 2x로 나눈다고 했는데 어차피 0이 아닌 모든 실수라고 했으니까 위아래 2x로 약분해줘도 상관이 없겠죠. 그럼 우리가 2x로 나눠주게 되면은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냐면 4x 제곱과 더하기 2ax와 더하기 b라고 하는 식이 센터에 남겠고요. 맞죠? 자, 그럼 이거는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x의 4제곱과 그 다음에 왼쪽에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친구 이제 아까 미분한 식, 미분한 식은 이제 없네요.
네.
그러면 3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 요거를 2로 나눴대. 자, 그럼 이렇게 2로 나눈 요 친구랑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2니까 우리가 이제 요 친구 자체를 이제 여기다가 왼쪽에다 이렇게 놔주면 되겠죠. 근데 이제 놔주면 되는데 기왕이면 좀 문제식 좀 정리하는 게 나을 테니까 우리가 정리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2분의 3에다 x제곱이니까 얘는 2분의 5x제곱이겠고 그 다음에 더하기 무슨 x? ax 더하기 2분의 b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으니까 요렇게 해놓고 요 친구를 끌어다가 여기다 정리해 두면 우리가 0이 아닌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다라고 하는 거니까 이제는 이거를 기하적으로 다시 한번 해석할 수 있는지 접근을 해보는 거예요. 자, 이거는 이제 그래프예요. 얘도 2차 함수 그래프입니다. 얘도 2차 함수 그래프겠죠. 그럼 0이 아닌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게 성립을 하는 거니까 우리가 이제 이거의 그래프와 이거의 그래프와 이거의 그래프를 비교해서 그릴 수만 있으면 우리가 스택되게 그릴 수가 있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제가 이제 자꾸 이제 앞에 얘기를 해서 죄송하긴 한데, 자, 우리가 13번 문제, 자, 이게 9월 13번 문제도 그렇고, 9월 15번 문제도 그렇고, 13번 문제 같은 경우는 여기서 fx 빼기 k에 x 플러스 2, 자, 이게 0이 된다를 해석할 때 우리가 이렇게 바꿔서 해석을 했죠. 그쵸? 그래서 요 그래프와 요 그래프의 만남 이렇게 우리가 봤었거든요. 그 다음에 15번 문제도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절대값 fx 빼기 절대값 x 이것이 0 되는 것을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놓고 요거와 요거의 그래프의 만남으로 봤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그 식을 찢는 이유가 뭡니까? 식을 찢어서 서로 다르게 이제 배분을 해주는 이유는 우리가 이 두 개의 그래프를 비교하고 그리기 쉽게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가 요 식을 가만히 보니까 아는 친구들과 모르는 친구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면 아는 친구들은 뭐고 모르는 친구들은 뭐냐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이 친구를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좀 식을 정리를 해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얘를 식을 어떻게 정리를 해볼까? 자, 생각을 해보니까 일단은 요 친구를 우리가 뭐 2를 곱해도 괜찮고 그 다음에 뭐 2를 곱하지 않아도 상관은 없는데 우리가 여기서 요 친구 두 개를 정리하고 요 친구 두 개를 정리하면 그러면 뭔가 그릴 수 있는 기하적인 해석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다는 거예요. 자, 그럼 먼저 우리가 요거 먼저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자, 요거 먼저 정리를 할 때 기왕이면 이쪽이 아는 식, 그 다음에 요쪽도 아는 식, 그 다음에 여기는 공통. 이게 제일 베스트겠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했으면 베스트겠고, 만약에 그런 식으로 생각을 못했으면 요거 두 개 풀어내고 요거 두 개 풀어냈어도 괜찮긴 한데 그랬으면 시간이 좀 많이 걸렸을 겁니다. 자, 조금만 접근을 해보죠. 자, 우리가 지금 여기서 요 친구 두 개를 한번 봅시다. 요 친구를 우리가 보면은요. 우리가 왼쪽 친구를 그릴 수 있는 친구, 그 다음에 오른쪽 친구를 그릴 수 없는 친구, 즉 움직이는 친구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게 지금 우리가 모르는 영역이니까요. 어떻게 하시면 되겠어요? 요 친구를 여기다 이항하고 여기다가 이항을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 친구는 이제 이쪽에다 보내고 그러면 여기는 2분의 5x 제곱 빼기 2분의 8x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3x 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것은 이렇게요. 그러면 ax 그 다음에 더하기 2분의 1b였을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 오른쪽을 한번 관찰해 볼게요.
네.
요 오른쪽. 오른쪽은 어차피 이것만 우리가 모르는 부분이니까 얘만 넘긴다고 치면 2ax 더하기 b라는 친구는 작거나 같다 x 4제곱 빼기 4x 제곱이니까 이제 우리가 얼추 모르는 것과 아는 것을 확실히 구분할 수 있는 두 개의 식으로 나눠져 있다는 것을 관찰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눈썰미가 좀 필요해요. 우리가 이거를 만족하고 이거를 만족하는 걸 따로따로 해도 되지만 그럼 시간이 많이 걸렸을 거고 사실은 지금 여기서 요 모양과 요 모양이 똑같게 생긴 모양이라는 걸 알면 이 문제는 여기서 끝납니다. 그러니까 양쪽에다 얼마씩 곱해주면 2씩 곱해주면 <clears throat> 우리가 이쪽 모양이 어떻게 돼요? 2ax 더하기 b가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요 왼쪽이 이제 이렇게 스택된 모양으로 우리가 바꿀 수가 있는 건데 어떻게 바꿔지는 거냐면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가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4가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게 되면 드디어 뭐가 나오는 거예요?
네.
가운데 있는 요 우리가 모르는 미지의 직선이 요 그래프와 요 그래프 사이에 있으니까 기하적 해석이 완벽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따라서 우리가 요거 한번 이제 그려보고 얼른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얘는 분명히 이제 출제자분들이 요거 그래프와 요거 그래프가 딱 떨어지게 아마 그리셨겠죠. 그러면 x 4제곱 빼기 4x 제곱이니까 x제곱으로 묶어주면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요렇게 해서 0에서 접하고 요렇게 된 요런 그림이라는 거 알 수 있을 거고요. 그럼 이제 여기가 0이고 여기가 2니까 여기는 얼마예요? 1대 루트 2가 돼야 되니까 여기는 루트 2가 되겠고, 루트 2를 집어넣으면 여기가 루트 2, 마이너스 4라는 거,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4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하나 그려놓고요. 그 다음에 3x 제곱 빼기 4라고 하는 친구는 어디가 축이죠? 0이 축이고요. 그 다음에 0, 마이너스 4가 꼭지점인 상태를 유지하면서, 여기가 꼭지점인 상태를 유지하면서 요렇게 돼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우리가 0이 아닌 모든 실수에서 지금 이게 항상 성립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직선을 그린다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그리거나, 그쵸?
네.
그럴 수가 없죠. 그 다음에 뭐 약간 이런 식으로 그릴 수도 없어요. 얘가 갈 곳은 딱 한 곳밖에 없습니다. 초록색보다 더 아래에 있고 파란색보다 더 위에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딱 스택이 되는 수밖에 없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 빨간색 선이 이 2ax 플러스 b라고 하는 그 얘기니까 우리가 얼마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a는 0이고 b는 마이너스 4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따라서 우리가 여기서 fx라고 식 써놓은 요 친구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가 없어지고요.
네.
여기가 마이너스 4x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게 fx인데 어차피 c를 몰라도 상관이 없는 게 f'에 얼마 구하라고 했어요? 10 구하라고 했으니까 3x 제곱 마이너스 4가 될 테니까 여기다 10을 넣게 되면 300에서 4를 뺀 296. 이것이 바로 요 문제의 정답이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요 문제 같은 경우는 처음에 우리가 이제 요렇게 부등식이 껴있을 때 이제 0이 아닌 모든 실수에 대해서, 근데 0이 아닌 모든 실수라고 하는 것은 x가 0.1, 0.2, 0.3, 0.4 연속적으로 다 된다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그래프 해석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다만 요 상태로 그래프 해석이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모양을 어느 정도 바꿔줘서 수식을 통해서 먼저 정리를 해준 다음에 그래프 해석으로 들어가면 이 문제는 문제가 풀리는 문제였습니다. 이제 우리가 여기서 가운데 여기 2ax 더하기 b로 똑같이 통일된다는 걸 발견을 못했으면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왼쪽에서는 2차 함수가 2차 함수보다 항상 위에 떠 있을 조건 해가지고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해서 범위 따지고, 오른쪽에서는 요거대로 범위 따져가지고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거 따져도 답은 똑같이 나오긴 하는데, 그러나 이렇게 한 번에 따지는 것이 아마 출제자 선생님들의 의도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